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시, 보시고 계시다면 주-, 구독을, 이 영상이, 이 영상이, 이 영상이 좋거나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시고요. 빨리 가자. 가자고.
아빠.
됐어, 왜?
아니, 저 책상 좀 만들기.
나 만들어줘?
아니요, 제가 만들 수 있는 아빠랑 오늘.
알겠어. 그럼 나 혼자 잘게.
아빠, 미워!
왜, 왜 안 꺼지냐?
아빠, 제가요, 식탁까지 만들게요.
응? 약하게 신호가 가네. 이거 왜 이러지? 아, 이것 때문이구나. 여기 보시면 이제 안,
저 됐다.
리피터. 노리도.
아빠!
아, 왜?
집에 불났어요.
뭔 소리야?
맞아요.
불 안 났잖아.
불 났어요.
어디?
아빠한테요.
왜?
아빠한테 내 귀신 닦았거든요.
응. 거짓말 치지 마.
진짜요, 아빠.
무슨 귀신?
아무 귀신.
아무 귀신이랑 귀신은 없어.
있어요, 아빠. 대체 왜지? 세상에 그런 귀신 어디 있습니까? 비키래요, 아빠. 비키라고!
너 니네 아빠 아닌데?
누구야? 나가, 이 자식아!
이 자식 아닌데?
아, 이거 하잖아.
나 영웅이야.
의문인데 니 왜 없어?
그냥.
안 되겠어. 우리 집에 가서, 아, 아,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어, 왜?
아빠!
응?
우리 집에 도둑이 와서 아니라고 그랬어요.
아, 그래. 내가 네 가방에다 뭐 넣어줄게.
아니, 아빠 아무것도 놔주지 마세요.
능력 넣어줄게, 능력.
아무것도 놔주지 마세요.
왜?
그냥,
그냥?
네,
왜 그냥?
그냥,
다섯 개만 넣어줄게.
그냥 놓지 마세요. 제 가방인데 왜 아빠가 마음대로 쓰는데요?
아니, 왜 나 너,
응.
나는 나갔다 올게.
음, 나가서 오세요.
변신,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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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일단 화로를 놓고
윙, 띵, 띵,
또 도둑이 왔답니다. 응.
띵,
응.
띵,
이번엔 어떨 겁니다.
띵, 펑, 띵, 펑, 띵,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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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크, 위, 펑, 똥,
아이고, 누구야? 왜 이렇게 큰 소리가 들리는 거야?
뻥,
누구야? 누구야? 지금
뻥, 오바히도, 소고기로 만들어줄,
와야겠다. 아빠 오늘 생일이라 생일 파티 해줘야지.
펑, 뻥,
뭐 언제 오시길래?
아니야, 베이비, 스켈레톤.
이게 뭐야?
오, 뭐야?
아빠, 왜 그러세요?
뭐가? 왜? 왜 그래?
우리 집은 가만히.
왜 그래?
저 부는 게 그런데
나 죽은 거 같은데?
안 그랬어요.
알았어, 이어.
그럼 이제 완전 웬만한 건 뭐야, 아빠?
몰라, 얘네가 나타났어. 그래서 내가 여기 왔는데.
뭐야, 제 스켈레톤 아니야?
몰라, 나도.
아빠, 재빨리 부시지 않고 뭐해요? 우리 집에 적가면 어떻게 와요?
괜찮아, 우리 집은 전설의 가문이야.
이세를 가면은 개불.
개뿔?
응, 아니에요, 아빠.
핸드폰 한 번 더 해.
아니에요, 아빠 죄송해요.
저게 기껏 키워놨더니만.
저런 말은 또 어디서 배웠대? 내 생각은 좀
저 자식이 나를 따라해.
저 자식이 말을 따라해. 아빠, 근데 그 아이언맨은 누군가요?
응? 어?
아이언맨은 누군가요?
몰라.
아빠 서바이벌이세요?
아니, 왜?
제 집엔 접근 못하게 하세요.
나 아이언맨인데 왜?
빨리 죽여요.
뭐라고 나를 죽이라고?
아니요? 그 아이언맨인가 뭔가 하는 그 자식이요.
그거 나야.
<gasps> 죄송해요, 아빠. 아빠 입이 이랬어요. 네.
괜찮아. 근데 너 몇 살이니?
저요?
<laughs> 응.
제가 다섯 살이요.
다섯 살이야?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잘해?
말을요?
응.
아나운서여니까요.
안 하고서?
네.
미안하지만 못 된다.
왜요?
너라서.
그래서 그럼 아빠도 지금 꿈을 왜, 왜 못 이뤘는지 알겠어요.
왜?
제가 왜 아빠의 나이 맞춰?
죽였어.
아이고, 누가 내가 잘못 태어났어.
뭐라고? 그럼 얘 딴, 딴 자식으로 가. 그래, 알겠어.
아니,
그럼 너, 그럼 너 우리 집에서 나가.
싫어요. 아빠,
오늘도 세상을 지켰구만. 응?
또 우리 사람이 얼마나 많겠지, 뭐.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못생긴 아줌마가 오진 않겠지.
어. 아빠가 나한테 못생겼다고 했어.
아닌데?
치! 응, 응, 응.
뚱할 건 방구는 끼시든가.
전기가 안 나와요. 아, 안 나온다.
띵.
일단 냉장고에 넣어놓을 것만 넣어놓고요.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을 것만 좀 넣어놓고, 무릎 필요하고,
내가 네 가방에다가 이거 넣어놨어. 다른 스테야.
아빠 미워요. 썩은 고기 아니고 이건 김치라고, 김치.
빔.
김치, 김치, 맛있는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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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김치.
레이저 빔. 어딨냐? 역시 모르니까 나 천천히 좀 돌아봐, 돌아다녀 봐야지.
혼자의 기적부터.
기간!
파이어 다이얼 리젝트 다이얼 타이결 다이얼.
아, 저 또 튕겼습니다.
잠깐만요. 나나나 시작해볼까나.
아빠, 제가 냉장고도 다 채워놨어요.
응? 어, 잘했어.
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새로, 새로 지어낸 게 있는데, 그건 다음에 짓기로 했습니다. 그치, 그치?
지금 멤버 모집을 해야지 그거라도 하든 말죠. 여러분들 어쨌든 여기에서 그 멤버 모집 좀 하겠습니다. 유키님이 말해주십시오.
뭐야?
멤버 모집 어떻게 하는지.
멤버 모집이 뭐예요?
응? 잠깐만요. 너는 너는 뭐해?
저요? 죄송해요. 이 인터뷰 많이 했어요.
응, 잘했어.
여기 냉장고 가서 한번 보세요.
냉장고가 뭐 어디 있는데?
저기.
이거?
네. 여기 아빠가 좋아하시는 거 많아요.
나 씨씨티비 하나 만들어도 돼?
네, 만드세요, 아빠.
침대 있지? 침대에다가 내가 뭐 만들어줄게.
네. 근데 씨씨티비는 왜 만들어요?
혹시 몰라서 너, 너 내일, 너 내일 안 가잖아. 석가탄신일이어가지고.
네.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해놓게. 전등 만들게, 전등.
아빠! 아, 내 셜커 가방! 내 셜커, 셜커야, 괜찮니? 아빠, 이게 뭐예요? 제 셜커는요.
그랑 결혼을 해라, 그냥 아주.
나 셜커 가방.
아, 나 놀 때 정해줄게, 이따가.
해줘.
여긴가?
해줘. 빨리 셜커 내놔.
니가 가지고 있어.
빨리 셜커 내놔. 셜커 내놔. 셜커 내놓으라고. 셜커 내놔.
그만해.
아니, 아빠, 셜커. 셜커.
이거 왜 설치가 안 되냐?
셜커.
떼끼!
떼끼? 어, 떼끼다, 떼끼. 아빠, 떼끼 감사해요.
떼끼가 너 뭔지도 모르는구나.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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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나나나나나나나.
이 가방 내가 가져간다.
안 돼, 안 돼.
이거 왜 설치가 안 되니?
제가 그 전등 부셨어요.
안 부셨, 안 부셨는데?
부셨는데. 소원 쪽은 아, 내 셜커!
왜?
내 셜커 어디 갔어? 당장 찾아와.
너한테 있어.
<laughs>
<laughs> 너한테 있는데 왜 나한테 그래?
셜커 사오라고!
어, 싫어. 네, 맞다. 너 내일 쇼풍 가지, 쇼풍.
소풍 안 갔는데. <laughs> 소풍 안 갔는데.
응? 알림장에 써있, 써있는데.
아빠, 내 석가탄신일인 거 몰라? 다음 주 월요일에 간다고 써있잖아.
알아.
아빠 왜 이래 글자를 못 읽어.
너 죽을래?
<laughs> 아니요.
맞아 죽을래?
뭔 아빠가 저런 아빠가 다 있어. 아빠, 저 도시락 싸줘.
응?
도시락 싸줘.
니네 엄마한테 써달라 그래.
엄마가 어딨어?
엄마 몰라.
아, 어, 모르면서 엄마.
해외여행 가셨다니까.
아빠
나 음식 못해.
아, 요리 솜씨과.
멍이 알 수 있어.
그럼 당장 해.
해?
어.
해?
아.
해라고?
아.
너 내가 이거 다 만들고 나면 넌
아빠, 여기 음식 많잖아. 김치랑, 김치랑 사과랑 슈트랑 아이스크림이랑, 어, 토끼 슈트랑 비트 슈트랑 그런 거.
슈트? 아,
쿠키랑 호박파이랑 빵이랑 엄청 많은데 뭐 할 필요가 뭐 있어.
근데
아빠 정말 바보구나.
너보단 똑똑할걸?
그래? 그럼 이, 일?
어?
이, 일?
이하고 일? 이 더하기 일?
아니요.
뭐?
구구단. 이, 일은
뭐야, 얘 왜 이래? 눈사람이 장애인이 됐어.
브라코! 아빠 미워요.
왜?
제 도시락을 부셨어. 아빠 미워. 미웠고요.
그래, 미워해.
응. 아빠 도시락 싸주란 말이야.
싸줘. 나 소풍 갈 거야.
언제 내일?
어. 선생님 내일 어린이집 못 있어.
뭐야?
빨리, 빨리 도시락 안 싸줘?
안 싸줘.
아빠 미워. 엄마, 아빠한테 가버릴 거야.
정말 렉을 유발할 거야. 안 돼, 여러분들 잠깐만요.
어, 어디 아이, 이 더러운 물.
일렉트로 띠리리.
아우, 어, 토할 것 같아.
그래, 그럼 또 해보시고.
아, 도시락 싸줘. 도시락 싸주란 말이야.
상처를 치료할 사람 어디 없나? 관련 사람도 사람도 없나? 언제 이거 무서운 지쳐질까 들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도시락 싸주란 말이야. 빨리.
근데
어쨌든 신고해야겠다, 이거.
다가갔니? 매일매일이 두렵고 매일매일이요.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감고. 우리 집 망했어. <laughs>
아니, 오빠 왜 부셔?
아, 내가 부신 게 아니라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돼 있었다고.
나 어린이집에서 살 거야.
안녕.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에 대면했을 때 떠난 존재가 되는 게 두려워 외면했었네.
아빠 혼자 살아, 거기서.
꿈에 그리던 시대가 시간이 다시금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네.
나 셜커 없는데, 아빠는.
간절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었네. 힘이 당겨오네 불편한 추억이 왔다네.
나 철거방 만들어줄게.
머나먼 그녀가 당신 없이 빠르게 날아가 내게로 돌아와 달라고
싫어.
알겠어. 그럼 너 혼자 살아.
했어도 문자만 달라고 부르고
안녕.
그딴 거 필요 없어.
불러도 한없이 소리쳐 내만 다가버려 대답이 없는 널.
알겠어.
네 기억 속에서 떠난 사람의 존재를 완전히 술을 끓였지 몸부림쳐봐도 멸망 꿈이다.
그럼 너 혼자 살아. 안녕.
그대가 나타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는 걸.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는데 왜
나 어떡하라고 끄떡없다고 거짓말하라고 더는 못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얼어붙은 심장이 자꾸만 내게로 꽂아지네.
알겠어. 그래서 미안해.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몰라.
그러게 뭐 엄마랑 같이 가지 왜 아빠랑 있어.
괜찮다고 꼭 참고 싶었던 눈물이 자꾸만 내게로 쏟아지네.
아빠 바보야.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그럼 이제 난 딴 데로 떠날게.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잘 가!
알겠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아, 오빠, 아빠, 나도 같이 가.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아니야, 영, 너, 나는 영웅이가 돼서 안 돼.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아, 나도 같이 가.
언제나 왜 우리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안 돼.
아, 가라고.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니네 엄마랑 같이 가.
가자고.
자신을 갖고. 언제나 왜 우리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가자고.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그러면은 내가 주는 거 입어.
싫어.
내 자신을 갖고.
알았어. 그러면 같이 가지 마.
같이 갈 거야.
그럼 내가 주는 거 입으라고.
가.
응.
싫어. 이거 이건 같이 갈게.
이런 옷은 뭔데?
이런 옷? 그럼 넌 영웅이 될 수 있어.
에이, 못생겼어.
<laughs> 그럼 스파이맨, 아니, 스파이더맨 해줄까?
<laughs> 시작!
그럼 가자, 이제.
이제 아빠.
응?
나, 나 어린이집이랑 작별 인사 좀 하고 올게.
알겠어.
나 잠깐 들어갔다 올 거니까 잠깐 있어.
응.
나 가서 저기 있는 거 다 훔쳐올게.
응.
자, 그리고 놀이공원은 이제 꼭 할 수 있는.
상처를 치료해줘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오르간을
겁나, 사랑도 사랑도 겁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아빠, 여기 서 있지 마라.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치료해줘 사람 어디 없나.
잠깐만 내가 다 캘 거니까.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이제 이 어린이집에 다 해놓자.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이가 잘했어. <laughs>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쫓아 키를 잡은 잭 스패로우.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의 방향감을 상실하고 길을 잃은
아빠!
잠깐만, 여기 먹을 게 있어.
소리꾼. 내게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나와 싸워. 그녀가 떠나갈 때 내게
먹을 거?
응.
없는데 먹는데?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나한테 와.
맞으면 베껴버리는 칼날 같은 사람. 심장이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람.
아빠 이 사과에서 어린이집에서 어린이집에서 가져갔어.
그래 길버린 조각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이 너무나 두려워.
그거 내 거야. 가져가면 안 돼.
매일매일 누가 날 좀 꺼내줘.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그럼 아빠한테 줄게, 아빠.
여기, 여기 상자 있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우와, 먹을 거 되게 많다. 이거 우리가 다 가져갈까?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고.
그래, 가져가, 그래, 가져가자. 우리 일단 여기 내가 다 펼칠게. 좀만 기다려.
알았어. 그럼 난 일단 이거 비닐만 가져갈게.
이거,
먹을, 먹을 거 없는 것만.
이거 먹고 싶은 건 먹어.
나 먹고 싶은 거.
아무도 모르게 다가온 이별에 대면했을 때 또다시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워 외면했었네.
이제 이 어린이집이
꿈에다 그리던 지나간 시간이 다시금 내게로 되돌아오기를 바라다 간절한 마음으로 밤마다 기도했었네.
우리 일단은,
시비를 당겨온 내 손을 돌아가 추억의 화살이 바라본 그녀가 향해서 빠르게 날아가 내게로 돌아와 다가오는 손을 붙잡아 달라고 불고 불러도 한없이 소리쳐
우리 일단 영혼이란 걸 숨기기 위해서 우리 일단은 이 옷을 벗자.
영웅?
대받다가 뭐라 대답이 없는 널.
응.
내 기억 속에서 너라는 사람의 존재를 완전히 지우는 그릇이 몸부림쳐봐도 멸망 꿈에서 그대가 나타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는 걸. 나 어떡하라고 끄떡없다고 거짓말하라고 더는 못
응.
나 이제
참겠다고. 나도 아플 땐 아프다고 슬플 땐 슬프다고 얼어붙은 심장이 자꾸만 내게로 꽂아지네.
뭐라고? 아, 나 딴 옷으로 바꿔줄게.
정말로 끝이라고 정말로 괜찮다고 꼭 참고 싶었던 눈물이 자꾸만 내게로 쏟아지네.
너 어딨어? 상처를 사람 없나?
상처를 치료해줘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나 여기 있어, 아빠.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아빠 어디 있어?
상처를 치료해줘 사람 어디 없나.
여러분들 여기서 삼 부 마치도록 하고요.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사 부에서 보도록 하죠.